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TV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새벽 여섯 시 삼십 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지역에는 오월 십육일 종가가 끝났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 뭐 강보합 정도에 끝났습니다. 특히 세 종목이 눈에 띄네요. 디웨이브컨텀, 힘스앤드허스헬스, 코인베이스 이 세 개 종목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려 합니다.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뭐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어, 무역 협상에 대한 낙관론으로 올랐다 이런 뉴스입니다. 다우존스 영 점 칠팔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칠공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입니다. 골고루 올랐습니다. 디웨이브 컨텀으로 가보겠습니다. 큐비티엑스 디웨이브 컨텀입니다. 십오 점 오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디웨이브컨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힘스앤드허스헬스로 가보겠습니다. 에이치아이엠제트 힘스앤드허스헬스 이 배 레버리지입니다. 비만 치료제 기업이죠. 올해 최고의 히트 종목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음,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십오 점 팔이 퍼센트 어, 폭등을 했습니다. 힘스앤드허스헬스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삽니다. 코인베이스가 강세입니다. 봐보겠습니다. 씨오엔엘 코인베이스입니다. 십오 점 일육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코인베이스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미국 자기는 오월 십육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아, 빅스가 하락 추세죠. 주가 지수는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빅스가 하락 추세 기점에 노란 선은 삼 등급 하단선에 긋겠습니다. 노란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하죠. 노란선 위로서 일 등급 또는 이 등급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주식 일, 이 등급이 해당되겠습니다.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미국 다우 삼십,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러셀 이천, 미국 섬유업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미국 나스닥, 미국 혁신기업, 미국 제약기업, 미국 여행기업 이 등급 상승세 공격 매수, 디웨이브컨텀 오늘 주인공이죠. 아이온큐, 힘스앤드허스헬스, 아, 이게 올해의 아주 히트 종목이죠. 코인베이스도 강세죠. 어, 라이엇 플랫폼스, 리비안, 루시드, 델 테크놀로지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일 등급 공격 매수, 에스엠씨아이, 소파이 테크놀로지스, 로블록스, 넷플릭스, 마라 홀딩스 이 등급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이와 함께 설명드리면 어, 오늘 전반적인 강보합인 가운데 특히 디웨이브컨텀, 힘스앤드허스헬스, 코인베이스 세 종목이 가장 많이 올렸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